네, 안녕하세요. 인싸하프로TV 하프로입니다. 여기 전에 설명드린 이제 현장 중계동 이제 대장 아파트 중에 하나인 현장입니다. 오늘 여기 이제 철거 1일차로 대대적인 철거를 진행했고요. 지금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살짝 울리네요. 이게 공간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천정 부분 다 털어냈고요. 천정 부분 이 주변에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여기서부터 하나하나 일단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바닥 부분 같은 경우는 다 털어냈습니다. 다 털어내서 여기 다시 이제 저희가 레미탈로 잡아가지고 다시 바닥을 잡고 이제 타일을 붙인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 분전함 옛날 거 그대로 보이시죠? 이런 부분은 전체적으로 다 제거를 해서 다 교체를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경우에 따라서 전선 부분도 이상이 있으면 다 뽑아서 다 교체하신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입구방은 뭐 특별한 건 없습니다. 하지만 여기 와서 보면 지금 입구방 보니까 건형이 지금 다 그렇다는 건 아니에요. 이게 약간 여기 좀 약간 특이한데 위쪽 부분에 보면 다 이게 털 수 있는 거죠. 뭐 이제 내일 마저 다 털겠죠. 다 털어서 문을 좀 더 크게 이렇게 어떻게 보면 문이 좀 커지면 집이 좀 더 멋져 보이고 좀 더 고급스럽게 나오거든요. 그런 부분들 좀 자잘한 철거들을 다 마저 할 예정입니다. 거실 쪽 보시죠. 거실 같은 경우도 기존에 날개벽이 양쪽에 있었습니다. 날개벽 부분도 다 커팅을 해서 지금 다 잘라낸 형태고요. 바닥 부분도 이제 확장을 할 수 있게 바닥을 다 깨서 지금 내린 상태예요. 바닥의 단열재 같은 경우는 여기 바닥하고 높이를 맞추기 위해서는 5cm짜리는 좀 높을 것 같고 한 30T 정도 쓰는 게 적당할 것 같아요. 이런 단열재도 무조건 두껍게 한다고 좋은 게 아니라 기존 바닥하고 높이를 고려해서 선정을 해야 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 부분은 이제 확장을 하기 때문에 샤시나 이런 부분 당연히 다 철거가 될 예정이고요. 그리고 이쪽 부분 같은 경우도 현재 오늘 철거 1일차거든요. 대부분 철거했지만 아직 자잘한 좀 철거들, 아직 쓰레기 이런 폐기물도 좀 남아 있습니다. 고철 같은 폐기물은 여기 부분도 이제 다 새롭게 변할 예정입니다. 이쪽. 그 다음에 안방 같은 경우도 위에 보면 문 위까지 다 이제 철거가 된 상태예요. 저희가 건형을 많이 했는데 뭐 기존에 이제 저희 직원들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제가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작년 말서부터 제가 현장을 직접 이렇게 관리를 하면서 지금 기억을 더듬어 보면 건형이 이렇게 위쪽이 철거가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이상하게 이 집은 위쪽까지 철거가 됐어요. 근데 보면 또 이쪽은 내력벽이에요. 또 천정이 요 보호 부분이 지금 현재 콘크리트가 같이 이렇게 거푸집 형태가 보입니다.
한마디로 얘는 더 이상 철거를 못 한다는 거죠. 철거해봤자 여기 묻은 한 요 정도만 좀 날릴 수 있을 거예요. 이런 부분은 나중에 문 높이는 제가 어느 정도 이제 결정을 해서 고객님하고 소통을 할 거고요. 문이 크면 클수록 집은 멋져 보입니다. 그건 확실합니다. 그리고 화장실 같은 경우도 이런 부분 이제 저는 그냥 똥밥이라고 하는데 이런 부분 털어내고 요 윗부분은 털 수 있어요. 하지만 저 배관을 고려해서 배관보다 최소 5cm 밑에까지는 확보를 해줘야지 천정을 올릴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 고려한다면 아마 여기까지가 거의 맥심일 것 같아요. 여기는 지금 보니까. 그리고 안방도 보시면 뭐 천정이고 뭐고 다 털어져 있습니다. 지금 다 털어져 있고요. 이 집 같은 경우도 뭐 오래된 집이기 때문에 지금 어두워서 그렇지만 뭐 여기저기 지금 곰팡이가 좀 많이 있는 편이에요. 벽에 보면 뭐 안방만 보셔도 여기도 곰팡이 있고 이쪽 벽도 곰팡이 있고 뭐 하여간 방마다 곰팡이가 조금씩 다 있더라고요. 여기 같은 경우. 하지만 뭐 크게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단열부터 다 다시 잡을 예정이고요. 화장실도 지금 다 뭐 깔끔하게 철거가 된 상태입니다. 자잘한 철거들은 이제 계속 진행되기 때문에 일단 오늘은 1차 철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큰 것들 먼저 철거를 하는 거예요. 천정서부터 해가지고. 그리고 여기 굉장히 어두운데요, 지금. 왜냐면 등하고 천정을 철거했기 때문에 지금 등하고 다 떨어진 상태예요. 이제 저희가 작업등을 다시 다 달아야 돼요, 이제 곧. 여기 부분도 이제 확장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렇게 바닥도 철거되고 날개벽도 이렇게 다 철거된 상태입니다, 지금. 그리고 주방. 주방 같은 경우도 뭐 프로디자인도 처음부터 이 주방 벽면을 다 철거하지 않았어요. 왜냐면 이런 거 철거하면 다 돈이에요, 돈. 철거하는 순간 쓰레기도 엄청나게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걸로 단열 다 치기 위해서는 목수 인건비하고 단열재 가격도 많이 나옵니다. 하지만 최근 들어서는 고객분들한테 얘기를 해서 전체 공사 같은 경우는 가급적이면 외벽에 면한 주방 벽면 같은 경우 다 철거를 하고 있습니다. 나중에 이런 거 다 뜯어내고 이런 밑작업만 해도 손이 많이 갑니다. 이런 주방 철거가. 그리고 가까이에서 뭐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주방 쪽에 있는 콘센트들은 항상 문제가 많아요. 누전이 잡힐 때도 많고. 그래서 이런 부분은 가급적 다 빼서 교체를 한다고 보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분배기 같은 경우는 현재 이게 누워져 있거든요. 이 세워져 있는 분배기는 교체가 쉽지만 이렇게 누워져 있으면 작업이 조금 더 힘든 편이에요. 이런 부분들 분배기하고 가지간하고 교체를 하면 동네 설비 가게에 가셔도 이런 형태의 가지간과 분배기는 적어도 100만원. 제가 뭐 알아본 바로는 이 동네 설비가게에서 한 140, 150 달라고 하더라고요. 하여튼 그런 부분 또 싸지 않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주방 쪽은 지금 현재 전에도 설명드렸지만 이 곰팡이들이 많습니다. 여기도 있고 여기도 새카맣고 다 새까마지만 전반적인 단열과 그 다음에 이 배수구 위치도 지금 이 상태에서 세탁기 건조기가 들어가면 안 되겠죠. 이런 부분들도 다 바닥을 파서 다 이설을 할 생각입니다. 오늘 철거 1일차를 전반적으로 한번 보여드렸고요. 밝은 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이 집도 아주 드라마틱하게 바뀔 거예요, 분명히. 물론 엄청난 돈을 들여가지고 뭐 대형 타일을 쓰고 하면 굉장히 예쁘겠죠. 하지만 이제 뭐 예산도 고려해야 되고 항상 그렇지만 그런 부분을 고려한 범위 내에서는 이 집도 기본에 충실하게 따뜻하게 저희가 완성이 될 예정입니다. 하여튼 다음 또 진행되는 거 자세히 보여드리고 하고 이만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